자, 여러분, 오늘은요, 제가 엄마가 <laughs> 잠깐 잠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를 항상 만들어 주셨는데 거창한 건 없어요. 딱 이렇게 토스트 식빵 2개, 네, 그 다음에 치즈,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거 슬라이스 햄이에요. 슬라이스 햄 2장. 자, 그 다음에 계란이 하나 또 들어가고요. 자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옥수수 마가린. 마가린도 되고요, 버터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준비를 하면 정말 맛있는 토스트가 만들어져요. 우리 오빠, 언니, 네, 4남매가 굉장히 잘 먹었었던 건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토스트 만들기 준비해봤습니다. 센 불에 하지 않으셔도 되고, 우선 순서가 마가린이 있잖아요. 이 마가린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녹일 겁니다. 고소한 향. 자, 먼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얘는 약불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오호, 오호. 향이 죽이죠? 정말 맛있는 향이 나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됐잖아요. 그 다음에는 자, 이 식빵 있잖아요. 식빵은 과감히. 과감히 다 발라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. 슉, 슉. 자, 그 다음에 또 한번 저는 앞뒤로 하거든요. 또 한 번 더 두릅니다. 얘를 좀 위로 빼놓고. 아, 이 버터향 어떻게 할 거야. 너무 좋은데. 유. 자, 그래서 이거를 쭉 발라줍니다. 자, 보셨죠? 색깔 되게 예쁘죠? 그리고 치즈는 미리 까놓으시는 게 좋아요. 오짜! 맛있겠죠? 색깔 보이십니까? 토스트? 먹고 싶죠? <laughs> 빵만 봐도 먹고 싶지 않아요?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뜨겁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치즈를 올려줍니다. 치즈를 올려주면은 치즈가 녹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저 햄 2장 식빵 위에 치즈 올리고요. 2장 올립니다. 그 다음에 계란 올려요. 반숙 아니에요. 반숙은 맛이 없어요. 토스트는 사람들이 얘기했었을 때 막 채소가 들어가고 양배추가 들어가고 막 이렇게 생각하고 막 케첩 들어가고 뭐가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근데 저희 엄마가 해준 거는 굉장히 심플해요. 그냥 이게 다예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. 가끔씩 우리 스타일리스트도 언니 토스트 너무 맛있어요 라고 얘기해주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맛없으면은 짤 없이 맛없다고 얘기해주는 친구거든요. 계란 모양은 신경 쓰지 마세요. 계란 모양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여기 빵 안에 들어가면 아무도 몰라요. <laughs> 아시겠죠? 근데 저는 뭐라 그러지? 그런 게 좀 있어요. 여기에 자, 치즈, 햄 올라갔죠? 자, 계란 올라갑니다. 계란. 떨어진 건 제가 먹을게요. 왜냐하면 얘가 식빵이 뜨거울 때 치즈를 넣어야 이 치즈가 녹아요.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하는 거예요. 좋아. 이게 솔직히 뭐 정답은 없어요. 만약에 제 걸 보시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편안한 스타일로 바꿔서 해도 돼요. 저는 항상 이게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죠? 여기다가 설탕하고 케첩 발라가지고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. 아, 군침 돈다. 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거지 이게? 토스트 한 4년? 4년 된 것 같은데요? 안 해 먹은 지가? 아, 맛있어 보이죠? 맛있어 보이죠? 자, 의정이표 토스트가 만들어졌습니다. 와! 그러니까 이렇게 한 끼를 하는 게 좀 든든하더라고요. 거창하게 들어가는 건 없잖아요. 그죠? 한번 도전해보세요. 이의정의 엄마표 토스트였습니다. 반 쪼개진 거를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뜨거워. <laughs> 이렇게 된 거를 저는 맛있다. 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여러분 드셔보셔야 돼요. 하나 드셔보세요.
와.
진짜 맛있죠? 그죠? 뭐 별거 들어간 거 없잖아요. 채소나 뭐 이런 거 소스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. 깔끔한 맛? 그죠? 약간 좀 깔끔하지 않아요? 심심할 줄 알았는데 간이 된 거는 그거예요. 치즈. 그 다음에 그 버터나 마가린으로 빵을 이렇게 구웠잖아요. 그 마가린 맛이 너무 좋죠.
아우, 환장.
환장하죠? <laughs> 환장 나왔습니다. 여기는 이의정의 유튜브 그 조리하는 우리 부엌이에요. 부엌이어가지고 오늘 우리 집에서 막 갖고 올 수 있는 거 다 갖고 오고 뭐 양념장에 다 갖고 왔는데 여기서 얼마큼 음식 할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나한테 해줬던 음식들 한번 추억을 생각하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토스트는 대박. 네, 너무 맛있죠? <laughs> 다 드셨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